근데 이거 번역 이상함.
번역 뭐 그냥 괜찮던데?
그런가?
아직도 이상한가? 아니, 내가 했을 땐 안 좋았어.
흠흠.
일단 퀘스트 받자. 우리 어디냐 지금?
오아튼이란다.
아, 엄.
<laughs> 아, 진짜 눈썹 보라색 씨. 아, 개쩌네. 야.
당연히 아이템이겠지?
패션 피플인가?
어, 유리검.
어, 유리검. 음.
와, 그럼 유리검 아니냐? 나 마법사임.
야, 우리
바다 아님 폭탄
아니야, 돈이나 받자.
야, 돈이야. 쫄.
그래.
노잼인데.
아,
돈이나 받자. 쓰지도 못하는 거. 내가 마검사해 그러면?
야, 수, 수인, 수.
근데 이거 내가 쓰면 되긴 해.
<laughs> 마검사해? 어, 마검사해?
근데 홍표는 운이 안 좋잖아. 이거 진짜 첫 번째에 부러질 것 같아.
그러니까. 아, 그러면 그럼 돈이나 받아.
수인, 수인.
받자마자 부러뜨릴 거면 뭐 바로 받아.
못 참는데 유리검.
뭘 못 참아.
아, 그래. 유리검 해. 삼십 원인데.
맞아.
아, 그래 그래 가.
이 초반 삼십 대 미쳤어 터지면.
<laughs> 좋아.
아, 그리
아, 달째 빨리 가. 안 가고 뭐해?
아, 어디 가야 될지 고민 중이야.
<laughs> 어? 아니 다음 퀘스트 지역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근데 그 전투 조지는 것도 좋아서.
어. 어.
일단 나 일로 가 있는다 그럼.
전투 조지면은 뭐 있어? 어. 아, 하긴 전투마다 여기 깨면은 돈이랑 경험치지.
사냥을 하자고?
오, 범위 개넓어.
어?
기습 기습.
기습 오십팔 퍼센트인데?
못 참지.
이걸 실수하냐?
오십팔 퍼센트인데 실패하겠냐고.
유리검보다 확률 높음.
<laughs> 아니 유리검 얼마나 쓰레기인 거야.
음,
와, 나 씨 마법 지팡이
좋아요.
아, 엄이네.
지렸다.
칠십육 퍼센트가 실패하는데?
와, 공격 왜 두 번이나.
아, 아, 개빠르네. 아, 그거 특성이구나.
어, 야, 매직 볼트.
기습이니깐요.
기술이구나.
매직 볼트.
블랙홀 뭐냐고.
블랙홀? 그러니까. 오.
오, 뭐야?
<laughs> 뭐냐고
오, 뭐야?
오, 뭐야, 뭐야.
이거. <laughs> 뭐냐고.
핵인데?
<laughs> 뭐냐 이씨.
음?
이 개사기 캐릭 아니야?
저, 저거 필살기 아니었어? 우리 저거 다시 못 쓰는 거 아니야?
<laughs> 어, 맞 맞아.
아니 뭐 기본 기본 공격 마냥 쓰네.
세 번째. <laughs> 뭐지 이 사기 캐릭? 모르겠다.
음,
한 번 더 써봐야겠지 않을까?
그런가 보다.
나한테 있나?
어, 맞아.
어,
퀘스트를 받은 사람이 가야 돼. 그때도 그랬어. 솔.
아이템 같은 거야.
어.
방어력 이.
마방 아님 마방?
빨리 블랙홀 쓰고 싶어. 빨리. 응? 저거 물리방어라는데?
아니, 집중 썼는데.
아, 저기 무료방어?
어, 파랑색.
보라색이었나 보다. 그럼.
어, 보라색이 마방이고 파랑색이 물방.
그냥.
피해.
아, 블랙홀 맞춰볼래?
<laughs> 오!
<laughs> 좋지. <laughs> 아, 이번엔 안 나가는데?
어?
그거 막타 칠 때만 나가나? 아니면은 뭐 확률적으로 터지나?
나 나 던전에서 개
<laughs> 해봐, 해봐.
깨지는 거 아니야? 아, nice, nice, nice.
아
아, 저게 실패하면 깨진다고?
우와.
어,
아니, 두 칸. 저거 가는 거 아니었어? 아.
캠프 가면 형이 뭐다. 범위가 안 돼.
아.
뉴비쉑.
어, 좀 세 보이는데?
푸커. 기습, 기습. 아, 왜 기습 안 해요?
확률이 십삼 퍼센트인데 뭐 하러 하는데.
<laughs>
<laughs> 아, 실패해도 어차피 싸우니까 이득 아님?
저쪽에 합류하는 게,
성공 무조건 하네.
아니야?
아,
아.
우리 여기서 벌써,
빨리 블랙홀 쏘고 싶단 말이야.
일단 피적은에,
아이 씨발 블랙홀 맛 좀 볼래?
뭔데?
후 참아.
아니, 씨.
후 참아.
법사 잡는 게 맞지 않았을까?
와, 이 새끼 개쎄잖아.
아 활 산다.
아,
오.
오, 뭐야, 오케피야?
야, 봤냐?
잡자 법사.
좀 법사가 아니라 그냥 횃불을 든 거 아니야?
딸피 먼저 잡는다 그냥. 딸피 먼저 잡아. 그게 낫지.
음,
아유 해 알아서 해.
아.
아유 씨.
<laughs>
뭘 잡냐고.
불타고 있어서 집중이 안 돼서 그래. 아.
오, 뭐야.
와, 저 개사기 무기였네.
홍태원 그는신? 홍태원 그는신?
오 씨.
어. 불 언제 꺼지냐?
이거 그 밖에서도 유지돼.
전투 끝나야 꺼지나?
전투 끝나고도 유지돼.
아. 어?
안,
턴 일정 턴이 끝나야 돼.
어, 그랬나? 와, 애가 죽는다고요? <laughs> 아, 존나 세게 때리잖아. <laughs> 아이씨, 아이씨.
어? 이걸 힐 안 해?
어?
<laughs> 아, 가운데 좀 죽여봐.
형 약, 약초가 없네.
아, <laughs> 아이씨. 야, 니, 아, 왜 여기서 깨지냐고! <laughs> 아, 왜 이렇게 맵냐, 게임이. <laughs> 부활 좀 해봐.
<laughs> 센즈
<laughs> 부활 좀 해봐, 부활. 아, 저기요, 부활해달라고.
알았어, 알았어. 이거 죽을 것 같은데?
<laughs> 아, 야, 근데 도대체 뭘 소모하는 거야? 아니. <laughs> 아, 아니.
아, 집중력 좀 써봐, 집중력.
<laughs> 집중? 아, 맞네. 집중력. 야, 한 칸밖에 없는데?
아, 빨리 써. 안 쓰면 죽겠는데, 뭐.
<laughs> 아, 일딜 모자라.
심지어 못 죽이.
아 <unintelligible>
심지어 못 죽이.
아.
미쳤어.
<laughs> 아니, 저 새끼, 씨발! 나만 죽잖아!
<laughs>
야, 이 씨발, 이 게임이야? 아니, 왜 이렇게 맵냐?
센스대.
<laughs>
펀치.
우리, 우리 탈, 탈, 탈출할까?
야, 일딜을 못 넣냐?
<laughs>
<laughs> 야, 부활시켜, 그냥? 부활!
무, 무효로 하는 게 어때?
야, 부활을 시키라고, 부활을.
<laughs>
<laughs>
야, 얘들 죽겠다.
오,
부활시켜, 부활.
나도 죽겠다.
무, 무효 하는 게 어때?
부활시켜.
아 나 이 생명력이 저 오른쪽 위에 있잖아.
아.
저 생명력 세 개야 보여?
오른쪽 위에 어디? 아, 이거 전투마다 주는 거냐?
뭐야 저거. 어. 아니 전투마다가 아니라 전체야 그냥.
음.
전체야? 그러면 어떻게 채워?
음. 채울 수 있는 수단이 있어.
어, 그러면 이거 죽은 상태로 <laughs> 아니,
아, 아이, 아, 빨리
아니 죽은 상태로 전투 나가면 어떻게 돼?
또 또 죽기.
집중력 쓰세요. 어? 형 보고 있는데?
<laughs>
형 다음 턴에 죽일 건가 봐.
아,
<laughs>
아이, 그만 블랙홀 좀 터져라 이씨. 아, 블랙홀 패시브인가 봐.
음.
아이씨.
오.
오오오오.
오.
아, 아 피지컬로 피했다.
드디어 일 인분?
아, 야 이번 턴에 못 죽으면 나, 나 죽는다.
드디어 일 인분? 드디어 일 인분?
이, 이 네 번, 야, 네 번 안에 죽여야 돼.
아니야, 이거 저, 저 막대스탕으로 엄이네.
아, 야, 죽일 수 있냐? 너랑 나랑 한 대씩 때리면 죽는데. <laughs>
마뎀이 솔직히 솔직히 넣어야지.
어, 나 죽여. 무조건 죽여, 나. 무조건 죽임.
아!
아.
<laughs> 나 죽게
나 나
내 차례인가?
생겼다.
죽어요.
야, 너만 믿는다.
죽어요.
너만 믿는다. 아, 살았다, 씨.
에라이.
어 관통.
야, 이 게임 왜 이렇게 맵냐?
이거
<laughs>
왜 이렇게 매웠나?
혼자, 이거 내,
이거 매워. 원래 매워.
어, 이렇게 맵지 않았던 것 같은데.
아, 내가 다 먹을까?
어, <laughs> 야, 나눠. 미야기치 이건 뭐야?
저희 reroll 할까요?
<laughs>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나 체력이 사 밖에 안
아니야, 아니야. 야, 이렇게 하면은 끝도 없어. 끝까지 가.
어, 이거 내 거다.
어 마뎀인데?
장착. 나 재능이야.
와, 지력.
재능도 높아, 나.
나 줘요.
어.
오오오. 어?
자음세 따게 누, 한, 하나씩 가지고 있어.
와, lockpick. 와, lockpick.
야, 우리 야영 좀 할까?
아, 맵다.
벌써?
나 체력이 사인데?
나도 사야.
<laughs>
어? 영상 확인은 뭐지?
아.
아 벽돌.
<clears throat>
정식.
음.
아.
이제 어디로 가지? 우리 목표 뭐냐?
웨콤스. 오른쪽에 저 신도의식 도구?
아, 저걸.
음.
저거 힘이 내가 밟으면 좋음.
<clears throat> 비석도 못 쓰냐?
한 명만 쓸 수 있어.
마렵네. 한 명만.
아니, 휴식하려니까 이동 개많이 나오는 거 봐. 병신 게임.
명상이랑 휴식은 뭐가 다른 거야?
명상이 집중력.
명상이 집중력.
아, 휴식 체력.
체력이 없는데.
근데 휴식도 오래 <unintelligible>
휴식 못 참지.
왠진 모름.
휴식 못 참지.
가자 호수.
와, 호수. <clears throat> 설마 죽겠어?
죽냐?
에이, 설마 죽겠어?
들어가 잇.
<laughs>
<laughs>
저 새끼 운 존나 없네? 아, 아까 씨발 유리칼 플러스 먹을 때부터
아니 이건 운이 좋은 거야.
이거 어떻게 살림?
알아봤다. 아유.
<laughs>
살릴 수 있어?
아니, 나 생, 생명이,
아, 우리 생명 다 썼는데?
<laughs>
생명이
<laughs> 야, 이거 그러면 생명 없으면 어떻게 살려?
못 살려.
끝이지.
끝이야?
뭐 있겠어?
음.
야, 이 게임 왜 이렇게 가혹해?
생명을 채워야 돼.
아니, 근데, 그 원, 원펀치에 뒤진 게 에바였어요.
이 게임 너무 가혹해. 어. 아, 진짜. 그 새끼 씨발.
유리검도 깨진 게 에바고.
아니. <laughs> 씨발 블랙홀이 터지랄 때는 안 터지고 씨.
응, 잤다.
맵다 매워.
났어.
나이,
어, 그렇지.
잤다.
으, 좋았다.
나이스, 나이스. 생명.
생명 플러스 일을 해야겠지?
아, 스커지는 뭐야?
아니, 스커지도 빡치는데? 보스몹임.
스커지가 뭐지?
포지가 보스 몹이야. 중간 보스 몹 이런 느낌.
아, 아까 걔네들이 중간 보스지?
<laughs>
<laughs> 아닐 수가 없어.
아, 걔네들은 끄나풀에
방법입니다.
아닐 수, 아닐 수가 없다니까?
불과한데?
어씨, 너무 맵네. 어? 바로 올라가면 되겠다. <clears throat>
아니, 저거 우리 가면 레알, 그거임.
잡고 가는 게
강도 잡자.
눈부신 광산. 던전이야 저거? 아,
우리 강도 캠프 가서 강도 잡아야 돼.
그래? 던전 잡고 가도 되지 않을까?
아니, 아니, 이 던전.
좀 오래 걸려.
그래?
여기 지옥 파티인데 누가 봐도?
오케이. <laughs> 나 체력 사십이야. <laughs>
나도 업하면 올라가긴 해.
아,
턴 종료하세요.
못 참지. 왜 쟤네들한테 뭐 자꾸 뭐 이상한 핑 찍히냐?
Alt 누르고 좌클릭하면 돼.
아, <laughs> 아, 존나 세지는 것 같네.
뭐야, 추.
<laughs> 어.
함성 전사 수인입니다.
야, 우리 이 대이 파티 이기냐? 못 이기겠네. 니 체력 왜 그래?
<clears throat>
아, 물에 빠졌지?
<laughs> 니 체력 왜 그래?
하면 되긴 해.
아, <clears throat> 어?
어?
가자. 나쁘지 않다.
일 렙은 나쁘지 않을지도.
리얼. 고.
몹 잡고 업하면 되니까.
그래, 그래.
고.
따, 따서 갚는단 마인드?
<clears throat> 오, 뭐야, 벌써 상자를?
풀핏 있긴 한데.
<laughs> 님이 여셈. <laughs>
<laughs> <laughs> 씨발, 미닉이, 미믹도 나오네?
야, 너무 센데? <laughs>
와, 와, 미친.
야, 뒤지겠센데?
벌써 맵다.
살려주세요.
야. <laughs> 어, 야, 생명 살렸는데? 생명 생겼네.
아, 하나 하나 아까 선택했잖아.
잠시만, 나 이거, 나 얘 턴 뺏고 할래.
아, 그래.
저기가 뭐야? 또 줘.
아, 미믹이 왜 이렇게 세? 미쳐버렸네.
아, 그
아니, 팔십이 퍼센트잖아요.
<laughs> 아니, 왜 나한테 있냐고. 아, 맵다.
형 살려줘. 내가 턴 하나 벌게. 살려줘.
그래?
내가 턴 하나 범.
<clears throat>
아.
부활했다. 아, 근데 얘 속도 느려서 족밥인데?
아, 부활했다. 족밥 맞아?
우리가 잘만 때리면 족밥임.
하지만 족밥은 우리였고.
딩딩딩.
<clears throat> 오, 야,
그거 봐, 터
엄 딩.
이건가?
존나 밀리잖아. 오!
와, 야, 근데 방어력 왜 이렇게 높냐? 사 딜밖에 안 들어가는데?
그러네요. 오.
방어력 개세네.
아.
저놈이에요, 저놈!
아니
<laughs> 이 새끼들 딸피만 노리네.
눈마살인데, 눈마살?
어, 진짜.
차별시 뭐냐고.
어, 이거는 딜, 딜 해서 끝내는 게 나을지도?
어, 솔직히 잡지.
어? 나 자신감이 사라짐.
어?
어?
<laughs> 이 게임 씨발 엑스컴이야? 거의 엑스컴이네? 어떻게 일 딜도 못 깎았지?
업 딩.
이거 속도 깎으면, 엄.
아, 아.
저놈이에요, 저놈!
<laughs>
어차피 미래가 없어.
이 게임 미래가 없다.
아 평생 샌즈로 살아야 돼.
<laughs> 야, 사, 아, 매직, 아, 설마, 아! 미쳐버린, 미쳐버린. 야, 이 게임 너무 맵다.
아니, 네, 칠십이 퍼센트인데 우리가 운이 너무 안 좋아. 오.
오, 어, 피지컬로 피했네.
오 야
라고 말한 순간.
아, 설마, 설마.
아니야, 뒤에 내 턴 있어.
힐템은 먹기 힘들지.
이건 무조건 맞추지.
아, 정신 나갈 것 같다. 야, 어... <clears throat> 정신 나갈 것 같아.
아, 내가 낄래.
오, 야, <laughs> 니 회복, 니 회복해라.
아 장인은 이 신의 수염을 안 주는구나.
<clears throat>
돈으로 하나 줬었잖아.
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아니,
야, 죽었다. 여기가 우리의 무덤이다.
<laughs>
<laughs> 야, 여기가 우리의 무덤이다.
젤리 되겠네?
와, 야, 리롤인데?
아, 도.
벌써 다시 시작이야? 음, 나쁘지 않아.
오히려 좋아.
이제 하는 법 알았어.
음.
<laughs> 이제 하는 법 알았어. <clears throat> <laughs>
아, 우리 파이프 사고 카오스든 뭐든 이런 거 잡아야 되지 않을까? 어, 여기서 블랙홀로 세 마리를?
야, 진짜. 블랙홀, 얘가 블랙홀 패시브인가 본데. 해봐?
아, 근데 별물질 왜 안 씀? 보호막 만들어주는데.
아,
아, 이거 외진지 알았다.
뭘 만들어줘?
저기, 저기, 별물질.
별물질? 누군데 그게?
형, 형, 템칸에 있는 거.
그게 누군데?
아, 야, 신경도 안 쓰고 있었다.
샌즈.
죽어버렸다.
와, 샌즈.
우와, 피지컬 대단해요.
이건가? 이건가? 이건가?
이 선수 피지컬이 대단해요.
어.
음.
어.
느려.
와, 진짜 피지컬.
아니, 씨발.
난 중독 면역이지롱.
뭐 왜 이렇게 잘 버텨?
우리 팀 뭐함?
던전 끝에 혼자 가면은 애들 살려주기 그런 거 있겠지?
있을 리가.
<laughs> 와.
뭔가 던전은 그런 것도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회피 미쳤다. 이 게임 회피가 최고네. 궁수나 할까 씨.
기교.
무슨 마법이냐?
<laughs>
오.
Stay alive.
이야.
부활했다.
부활했다.
띵띵디딩.
번을 더 때리네.
아.
죽었죠.
이제 죽나?
초기화 해주고.
오. 뭐야, 미쳤잖아.
띵띵디딩.
오, 설마?
동작 잘하지.
김동탁, 김동탁.
와, 왜 이렇게 잘해. 이게 고수인가? 이게 실력인가?
어, 혼자 다 먹죠.
<laughs>
어, 이게 실력인가? 야, 한 번만 더 싸우면은
아니, <laughs> 어떻게 이게.
이곳이 너희 무덤이다.
<laughs>
<laughs> 어? 아, 뭐야, 피지컬 왜 이렇게 좋아?
오.
다 피해, 다 피해.
<laughs> 어. 아씨, 야, 회피 스탯이 사기네.
아, 아니, 얘들 속도도 너무 빠른데?
지금 보니까. 어우, 왜 이렇게 사기.
광역을 하면 이길 수 있겠냐고.
다, 다 피해, 다 피해.
오. <laughs>
아, 내 돈.
와, 다 피해 무슨 개사기잖아.
개 좋은데.
진짜 음악가가 사기였네. 야, 이거 잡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설마.
그럴 리는 없을 것 같은데?
어?
어?
뭐야?
<laughs> 돈 갖고 튀었다.
아니 배신을?
<laughs> 돈 갖고 튀었다.
어?
이거 쓸더쓸 아니야? 쓸더쓸인데 완전?
얘, 얘 명중이 좀 낮더만.
어, 잡은 거 같은데? 피하면 잡는다. 아, 이 새끼도 야 도망가려고 하네.
나이스, 나이스. 아, 야영 가방! 이건 잡아야 돼.
<laughs> 와, 이걸, 이걸?
내놔. 아, 나 혼자서 다 함.
아, 리얼. 이 사이키였네.
어, 덴뿌라다.
오, 덴뿌라.
골드 곱빼기.
<laughs> 어, 덴뿌라다.
우리 팀 다 살리나?
덴뿌라 못 참지. 살려주나?
아.
와. 와. 와, 뭐가 이렇게 많아?
와, 다 껴, 다 껴.
<laughs> 혼자 강해졌다.
아니, 못 살리는데? <laughs> 리하자.
리, 리, 리. 아, 야, 이 게임 너무 맵다. 하, 진짜 매콤.
아 회색 화면
야, 이거 거의, <laughs> 거의 불닭, 불닭인데, 불닭? 하.
위아래는 꺼야 될 것 같아.
저장 종료.
하.